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이 보이는 세계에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모두 유효기간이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마시는 우유에만 유효기간이 있는 것이 아니라 꽃도 건물도 그리고 우리 심지어 사람들에게도 모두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러한 유효기간이 없이 시간이 지나도 절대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친구들, 우리 눈앞에 있는 상황으로부터 오는 기쁨과 행복은 시간이 지나면 유효기간이 있고 그 기쁨과 만족이 사라집니다. 그러나 십자가 사랑에서 약속된 평안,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그 평안과 은혜는 우리의 마음을 붙잡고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께 향하도록 안내합니다. 사랑하는 소망교회 청소년 친구들, 이 사순절 기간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해 세상이 주는 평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말미암는 그 은혜와 평강을 풍성하게 누리는 이 사순절 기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